안녕하세요. 온앤온입니다. 오늘은 17주년 코인으로 살 수 있는 역대 의상 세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무엇을 사면 좋을지, 어떻게 코디하면 좋을지 설명드릴게요. 부위별로 개당 200코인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코인 세트도 많은데 필요한 부위만 사는 게 좋겠어요. 첫 번째 세트입니다. 메이플 노블이고 총 5가지 부위가 있습니다. 이 중에 신발 제외한 4종 혹은 무기와 모자 2종만 구입 추천드릴게요. 모자와 무기를 활용한 코디입니다. 당근 멜빵과 하트나라의 메이플입니다. 인형의 꿈과 달콤한 꿈입니다. 무기를 활용한 건데요. 토끼귀와 이번 잡로얄로 나온 러블리 체크입니다. 스칼렛 드림과 브라운 드림 세트로 꾸며봤는데 어떤가요? 네, 두 번째 세트는 메이플 갤럭시 세트입니다. 총 4종 세트 부위가 있고요. 저는 이게 너무 귀여워서 전체 4종 세트 구입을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로 옷 활용입니다. 모자 나용 헬멧, 퐁퐁 메이플 무기입니다. 베이비 이어 머프와 퐁퐁 메이플 코디입니다. 별별핀 애옹이 도시락, 반짝 루돌프, 퐁퐁 메이플 코디입니다. 다음은 모자와 무기를 활용하고 옷만 인형 옷으로 교체한 상황입니다. 테니스 유니폼과 오버위치 가운 같은 하늘색 옷도 잘 어울려요. 세 번째는 메이플 트렌디 세트입니다. 총 5부위가 있습니다. 점프 머신이 귀여워서 무기는 필수고요. 모자와 옷은 마음에 드시면 선택적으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자와 무기를 활용한 코디입니다. 복숭아 멜빵이 색감적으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음은 모자와 옷을 선택적으로 활용한 코디입니다. 네 번째는 메이플 뉴트로 세트입니다. 총 4개 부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입니다. 메이플 뉴트로 히어로 세트고요. 총 4개의 부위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저는 패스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